네, 먼저 지난달에 제가 잘 알고 지내는 어, 선교사님의 보내신 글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방법은 늘 예상을 벗어난다. 여러 곳에 흩어져서 살고 있는 산지족들이 함께 모여 밴드를 만들고 있다. 문제는 연습 공간이다. 워낙 이산저산에 멀리 살고 있다 보니 한 곳을 정해 모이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시내에 장소를 구하기로 했다. 그 공간을 찾아야 하는 미션을 가지고 기차에 오른다. 붐비는 자리를 헤쳐 겨우 자리를 잡는데 앞자리에 그 지역에서 조그마한 의류 사업을 하고 있는 현지인이, 현지인이 앉아 있는 것이 아닌가. 오랜만에 만남에 반갑고 반갑게 인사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던 중 여행 목적을 이야기하자 이를 듣던 그가 선뜻 대답하기를 사실 자신의 가게를 새로 옮기는 중인데 공간이 충분히 넓으니 밴드 연습을 위한 공간을 나누어 주겠다는 것이다. 신기한 경험을 참 많이 하는 이곳이지만 이번에도 어김없이 그는 그의 방식대로 일하고 계신다. 참 감사하다. 어, 제가 이전에 사역하던 교회에 처음 부임했을 때 계셨던 저희 선배 목사님이신데요. 지금은 북한처럼 선교가 금지되어 있는 동남아시아의 한 나라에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로 작정하고 또 파송받고 그리고 한 팔 년 동안 제가 그 교회에 있으면서 함께 동역을 하다 보니 참 이분의 사역이 참 은혜롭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서 나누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분의 특징은 현지인인지 선교사인지 구별이 전혀 안 되는 특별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선교와 허락되지 않지만 이산저산 다니면서 어, 그리고 오토바이도 타고 기차 타고 그래서 어, 현지 경찰들도 구별이 잘 안 돼서 잘 안 잡혀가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는 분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글을 읽고 어, 어떤 말을 먼저 했을까요?가 사실 이 글을 읽어드리는 목적입니다. 은혜를 나누는 것도 있지만 제가 이 글을 읽은 다음에 한 말이 있어요. 지난 수요일에도 우리 탄자니아 이숙정 선교사님의 선교 보고를 듣고 아, 참 은혜롭다, 감사하다. 아, 저렇게 연약한 몸을 가지고 어떻게 저 오랫동안 십여 년 기간 동안 사역했을까? 아, 은혜롭다. 이런 말이 보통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어, 저와 이분 사이의 관계도 있고 또 여러 사역을 함께 해본 경험이 있어서 이 얘기를 듣자마자 또 시작했네 이렇게 또 시작했다 이런 말이 나왔어요. 항상 일을 저지르거든요. <laughs> 한두 번 저지르는 일이 아니고, 그래서 테니스를 클럽을 해야 되겠다 하고 해서 또 함께했던 일들, 여러 일들을 기억하면서 야, 이 선교사님 또 시작했구나. 야, 그럼 이제는 또 어떤 모습으로 또 사역을 해나갈까. 그래서 아, 또 시작했다라는 말 속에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인도하셔서 은혜를 주실까 또 기대가 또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선교 편지를 보내왔는데 장소를 구하는 문제가 이렇게 놀랍게 이루어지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의 일이 또 시작하는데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또 징조를 주셨구나 하는 고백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정말 우리의 삶의 자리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곳곳마다 있습니다. 그 일이 일상 속에서 일어난 일이든 선교 현장에서 일어난 일이든 아니면 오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종말에 관련된 일이든 항상 하나님의 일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그냥 시작하도록 두지 않으시고 항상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징조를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시작이 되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다는 징조를 보여준 다음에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십니다. 절대로 우리를 혼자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종말에 대한 것이든 아니면 하나님의 일에 대한 것이든 아니면 우리의 일상의 삶에 대한 것이든 오늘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인 우리가, 교회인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든 종말을 대하든 어떤 태도로 어떤 마음으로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과 주어진 시간들을 어떻게 선용하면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는 때와 시간에 대한 복음적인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 복음적인 생각이 바로 끝이 아니라 항상 시작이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말씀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어, 마가복음 십삼 장에서 특별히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종말의 때에 너무너무 많은 징조들이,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열 가지의 징조든 만 가지의 징조든 백만 가지의 징조든 이런 징조를 보여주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시작이다. 끝이 아니다. 그렇죠? 끝을 보여주기 위해서 수많은 징조들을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작한다. 이제 시작한다라는 것을, 즉 복음적인 시간과 때에 대한 복음적인 생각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징조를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오실 때까지. 그래서요, 복음적인 생각을, 시간과 때에 대한 복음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 중요한 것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 반드시 재림하신다. 그리고 때가 시작되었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기간, 이 기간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 두 가지의 중요한 숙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옛날에도, 옛날의 선배들도, 그리고 지금도 아마 앞으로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말을 하면 도대체 언제 오시냐, 이것을 궁금해 합니다. 그래서 징조를 볼 때마다 자꾸 우리는 예수님 오실 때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의 재림, 재림이지만 나도 모른다, 그렇게 이미 말씀하셨어요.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 라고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언제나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이게 복음적인 생각입니다. 시간과 대한 때에 대한 복음적인 생각을 항상 먼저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생각을 가지고 또 한 가지, 예수님 반드시 오신다라는 재림에 대한 분명한 고백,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고백을 어떤 삶을 통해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보여드리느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시간과 기간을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 왜냐하면 그 모습과 그 삶에 대해서 우리 주님 오셔서 반드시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칭찬하시든지 심판하시든지 이 두 가지는 우리에게 분명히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간과 때에 대한 복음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두 번째는 지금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느냐, 나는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느냐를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의 우리가 처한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는 두 가지 상황은 첫 번째, 미혹받은 상황, 미혹입니다. 그래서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미혹에 넘어간 상황이 우리가 처한 상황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적인 시간을 살면서 우리는 그 시간 속에서도 미혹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누구나 미혹받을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자녀가 넷이잖아요. 근데 넷째는 어, 부지불식간에 나왔어요. 그래서 셋째와 넷째 사이가 여덟 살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이 그 아이를 가졌다는 얘기를 듣고 살아왔던 시간들입니다. 특별히 저희 집사람이 넷째 아이를 갖고 있을 때 두 번이나 이렇게 쓰러져서 병원에 갔었기 때문에, 아, 이 아이가 자칫하면 저에게 베노니, 베냐민과 같은 아이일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도도 자연스럽게 하게 되었던 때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드디어 학교에 갔습니다. 드디어 초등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우리 권사님 계시지만은 유치원에서는 너무너무 잘해주거든요. 학교 같지 않거든요. 근데 학교 가보니까 만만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급식을 먹었는데 배탈이 난 거예요. 그래서 학교를 안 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애가 얼마나 똑똑한지 학교를 안 가는 방법을 알게 된 거예요. 아프다 그러면 안 가거든요. 예. 그래서 하루는 아프다. 그래서 그럼 선생님한테 얘기를 하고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하고 집에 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가방을 딱 챙기고 딱 오는데 마침 그 시간에 또 아프다 하는 애가 있는데 걔는 허락을 못 받아서 보건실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애가 지만 혼자 오면 되는데 걔한테 말을 걸은 거예요. 야, 학교를 탈출하자.
여덟 살짜리 이제 초등학교 며칠 안 갔는데 벌써 학교를 탈출하자. 그런데 그 들은 애도 그래 가자 하면서 같이 온 거예요. 그래서 학교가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 온 걸 알고 저 나와서 다시 보내고, 그런데 부모 입장에서 걱정이 되잖아요. 예, 내일 선생님한테 가면 엄청 혼나겠네. 그래서 저녁에 가서 너 어떻게 됐냐 물어보니까 자기는 별로 혼 안 났다는 거예요. 대신 자기의 미혹함을 받아서 허락받지 않고 자기 따라온 걔는 엄청 혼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그때 제가 미혹함을 받아서 아, 내 잘못이 아니야. 쟤가 나를 이렇게, 이렇게 했어. 그런데 세상 속에서도 미혹함을 받아 처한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구나. 어린아이에게도 책임을 지게 하는구나 라는 것을 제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연령, 어떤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미혹함을 받습니다. 미혹함을 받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세상의 맛을 보면 볼수록 나의 탐욕 때문에 내가 자랑하고 싶으니까, 누리고 싶으니까, 더 가지고 싶으니까, 그래서 결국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고 또 자기가 가진 욕심 때문에 세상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탕자와 같은 모습을 우리 삶의 자리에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 세상 것을 놓지 못하고 주님 것을 놓고 살다가 정말 눈물겨운 인생을 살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주변에서 또 나의 인생을 통해서도 고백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요즘에 사탄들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다니지 않고 친구처럼 미혹하면서 옆에서 다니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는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미혹함에 넘어갔을 때 우리가 받는 아픔, 고통도 있지만 미혹함에 넘어간 그 자체 때문에 우리 신앙적으로 받는 타격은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오늘 말씀에서는 또 한 가지 상황을 보여줍니다. 그 상황은 넘겨줌을 당하는 상황입니다. 우리 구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여기서 말하는 넘겨줌을 당하는 상황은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다. 이것과 관계가 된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떤 상황이냐? 여기에 대한 분명한 설명이 십 절 말씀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넘겨줌의 상황은 복음과 관련된 겁니다. 복음을 증거하거나 세상 속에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사는 복음적인 삶을 사는 가운데 겪는 고난이에요. 주의 일을 하다가 겪는 고난입니다. 주님의 일에 힘쓰다가 겪는 고난입니다. 그러면 이 시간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 더 많이 처해 있습니까? 정말 세상 손 놓고 주님 손 붙들다가, 그리고 복음을 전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살다가 넘겨주는 상황을 당한 그런 아픔입니까? 아니면 유혹받아서 더 많이 가지려다가 미혹되어서 겪고 있는 아픔입니까? 미혹함, 미혹에 넘어가는 모습, 그러나 복음을 위해서 넘겨짐을 당하는 모습, 우리의 인생의 길은 어떤 걸로 더 많이 그려져 있습니까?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복음적인 생각 속에서 우리가 처한 현재 상황을 잘 분별한 다음에는 우리가 성도로서, 교회로서 우리가 처한 현재 상황에 대해서 바른 대처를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복음적인 생각, 시간과 때에 대한 복음적인 생각을 가져야 되고요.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넘겨줌의 상황인지 주의 일을 하다가, 아니면 내 것 잡다가 세상 것 잡다가 주님 손 놓고 당한 미혹으로 인하여 넘겨짐인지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분별했으면 바른 대처를 해야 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해야 되는 바른 대처, 우리에게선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감사하게도 승천하시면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셨어요. 그 부분을 이 마가복음 십삼 장에서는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른 대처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내적인 건강이나 우리의 믿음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넘겨줌을 당하여도 승리할 수 있는 이유를 한 가지로 얘기합니다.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미혹에든 아니면 욕심 때문이든 아니면 복음적인 일 때문이든 당한 상황에서 바른 대처를 할 수 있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너에게 있지 않고 너 안에 내가 허락해준 성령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성령님으로 인하여 우리 가운데 구체적으로 역사할 때 우리는 미혹의 자리든 넘어짐의 자리든 넘겨짐의 자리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바른 대처를 하는 그런 믿음의 걸음걸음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때 우리에게 있는 자리, 비록 오늘 말씀 이어서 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처한 상황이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게 죽게 하는 인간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혹시나 있더라도 이 상황 속에서도 구원의 역사는 반드시 일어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이어지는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복음적인 삶을 사다가 혹시나 미혹되더라도, 혹시나 십자가에 내어주는 것 같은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반드시 역사하셔서 우리로 구원의 은혜, 오늘 말씀에 있는 정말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약속된 구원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먼저 알려주시고, 그러므로 너의 인생이지만 너의 방식대로 살지 말고 너 안에 허락하신 보혜사 성령님의 방식을 따라서 인생을 살아감으로 반드시 구원을, 구원을 붙들고 구원을 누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 신앙을 깨어있는 신앙이라고 마가복음에서는 설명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지난달 십삼 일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새벽 시간에 길을 걷던 오십 대 남성이 의식을 잃고 갑자기 쓰러집니다. 힘겹게 몸을 일으켜 몇 걸음 내딛다 횡단보도 한복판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집니다. 그런데 몇몇 시민들이 쓰러진 남성을 보았지만 아무도 다가가지 않고 그냥 지나쳐갑니다. 이때 형광색 옷을 입고 청소용품을 든 환경공무관이 다가가서 응급처치를 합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쓰러진 남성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는데도 보고도 또 다른 시민이 그냥 가버린 것입니다. 구급대원들이 도착하기 전까지 사 분여간 실시한 심폐소생술로 의식을 잃었던 남성의 맥박이 돌아왔습니다. 현재 병원에서 회복 중이라고 하는데요. 환경공무원이 이렇게 말합니다. 막 등이 흠뻑 다 젖었는데 그래도 내가 값진 일을 해서 한 생명이 이렇게 살아났구나 하니까 굉장히 기쁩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어, 깨어있는 신앙은 하나님을 향해서만 깨어있고 열려있는 신앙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깨어있는 신앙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믿음도 있지만 달란트를 땅에 묻지 않고 잘 사용하는 그런 인생도 깨어있는 신앙의 한 부분이고, 마지막에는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작은 소자 한 명의 물 한 잔이라도 대접할 수 있는 타인을 향하여 열려있는 그 신앙도 깨어있는 신앙입니다. 오늘 이 환경공무원의 일을 통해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타인에 대해서 닫혀있는, 나에게는 관심이 있는데 타인에게는 베풀지 못하는 그런 닫혀있는 인생을 살고 있는 모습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건. 오늘날 선한 사마리아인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사건이 바로 이 환경공무원의 그런 섬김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시간에 대한, 때에 대한 복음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끝이 아니고 시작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믿음을 주셨을 때는 분별하는 지혜도 같이 주셨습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어떤 처한 상황인지, 내가 미혹에 빠져 있는 상황이라면 이대로 두면 갈 곳은 지옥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가 복음적인 삶을 사다가 고난 가운데 있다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하나님께로 인도하실 겁니다. 그 인생이 눈물겹더라도 생명이 있는 곳을 인도할 겁니다. 그리고 곳곳마다 구원의 감격과 환호성이 넘쳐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겁니다. 결국 성령님께서 정말 우리를 위해서 정말 깨도록 선한 문지기가 되어서 끊임없이 역사하셔서 우리로 우리 인생 가운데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도록 하실 것입니다. 혹여나 원치 않은 넘겨짐 가운데 눈물겨운 자리 가운데 있으십니까? 원치 않은 질병 가운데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정말 주님을 향하여 다시 한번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성 내게 주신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눈물겹지만 구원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붙들고 깨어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신다면, 그리고 이웃을 향하여서도 열려있는 그 깨어있는 신앙으로 살아가신다면 저와 여러분은 정말 생명을 살리는 성도와 생명을 살리는 교회로 하나님 만날 때까지, 주님 올 때까지 쓰임받는 주의 종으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